바라지 않는다. 한 달에 책 5권만 나한테 사다오. 그리고 그때부터 5년 동안 열심히 한 달에 책 5권씩을 읽었죠. 60권, 1년에 60권이죠. 300권이잖아요. 5년 동안. 지난달 월 초인가요? 제가 책을 한 권 썼습니다.
그러셨죠.
네, 그 공력으로. 아마 삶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거사님 행복, 건강, 돈 다 말씀하셨지만 저는 행복도 추구하지 않습니다. 건강은 이미 잃었고요. 돈은 더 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삶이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붓다로 살자라는 말이 적혀 있는 것과 달리 이 자리에서 논의되고 있는 얘기들은 전혀 붓다와 상관없는 얘기들로 논의되고 있는 것 같아서 설사 대한민국 자살률이 세계에서 으뜸이라 하더라도 그 통계치 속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느 날 찾아봤더니 이상한 게 불자들의 자살률이 굉장히 낮더라 라는 의미 있는 수치를 왜 우리들이 만들어내지 못하는가. 우리가 글자로는 붓다로 살자고 하면서 실제로 삶은 붓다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절에는 열심히 가고 있지만 불자라는 이름표는 달고 있지만 전혀 불자로 살고 있지 못하다. 저는 스님 말씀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좋은 말을 하지만 좋은 말을 가슴에 새겨두는 사람은 몇 사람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말해주는 사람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말을 듣는 사람의 가슴이 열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건방지게 감히 왜 닮았지만 진짜는 아닌 사람들이 있잖아요. 제가 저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일그러진 붓다라고. 예, 붓다는 되지 못했지만 붓다 비슷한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돼서요. 이제 야, 내가 이 말 하지 않으면 오늘 집에 잠 못 자겠다 이러신 분이 있어요.
저기요.
아, 네, 네.
네. 거사님.
저기, 예.
네.
마이크.
거사님, 꽁꽁 묶어놓은 보따리요. 푸세요. 푸셔야 아내분 이전에 자식이 있어요. 내가 낳은 자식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공부하기 이전에 어찌됐든 아버지의 삶이 학생들 공부 안 시켜도 좋아요. 그런데 아버지의 삶이 그 자식에게 망가지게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꽁꽁 싸놓은 보따리 푸세요.
네.
남이 나를 갖다가 비웃음도 잠깐이고 남이 손가락질 잠깐이에요. 남은 나를 그렇게 의식을 안 해요. 내 자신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보면 어떡할까? 그런데 그 보따리 제발 푸세요. 그 보따리만 푸시면은 나만 세상에 태어나서 나만 살면 다 사는 게 아니에요. 자식도 있고 후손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자식을 위해서 여태껏 25년간 직장을 다니셨으니까는 자식을 위해서 다니셨으면은 그거보다 더한 자식의 못을 박지 마시고 그 꽁꽁 묶어놓은 보따리부터 푸시고, 또 보살님, 세상에 가장 중요한 거는 가정을 지키고 신행생활도 좋고 봉사생활도 좋아요. 그러니까는 실행생활 접으시고 남편과 같이 하시고 며칠간 두 분이 여행을 떠났어요. 그거보다 더 좋은 보약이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안 되면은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의사 응? 찾아가셔서 두 분이 상담 받으시고, 근데 상담 받기 전에 이 이만구 거사님은 본인이 스스로 알고 풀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체면 때문에 남을 직시하기 때문에 못 푸는 거예요. 남은요, 비판과 질시도 며칠 안 가요. 며칠 안 가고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전부 푸세요. 누구를 위해서? 내가 낳은 자식을 위해서. 공부 안 가리키고 못 먹인 거는 좋은데 그 가슴에 한까지 심어줘서는 안 돼요. 부모로서 내가 낳았는데. 그러니까는 더 많은 그 잘못을 저지르지 말고 그 보따리부터 푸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야단법석에서는 이 시대 우바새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공감해 봤습니다. 첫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기 써있는 붓다로 살자라고 하는 존재론적, 윤리적 이 다짐이 과연 이 시대 우바새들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답은 없습니다. 답을 제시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작은 질문 하나, 작은 자신만의 해답 하나 찾아서 가져가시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붓다로 산다. 붓다의 삶이란 무엇일까요?
예, 상황극은 끝났습니다. 재미있으셨어요?
이만복 화이팅!
<laughs> 여기 이제 다 이제 현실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여기 다 연극 배우들이고요. <laughs> 오늘 이렇게 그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상황극 준비하면서 저희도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또 한편에서 조마조마했어요. 아이고, 어떤 말씀들이 나오실까. <laughs> 근데 오늘 풍성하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야단법석은 청년들, 우리 미래 세대에 관한 소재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법스님 한마디 하시겠어요? 안 하세요? <laughs> 잠깐 짧게라도 도법스님 잠깐 말씀. 그냥 뭐. 예, 거기서 말씀하시죠.
네, 재밌으셨어요? 예, 글쎄요, 뭐 우리가 이제 사는 현실을 보면 이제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사회라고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종교기관이라고 하는 게 있고, 가정이라고 하는 게 있고, 개인이 있고 그렇잖아요. 이게 다 몫몫이 다른 거지 않습니까? 몫몫이.
국가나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가 분명 있죠. 구조적인 모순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그러면 그 구조적인 모순 때문에 삶이 고달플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꼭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해야만 살 수 있는 걸까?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해결되면 좋겠고 해결되기 위한 노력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런 때일수록 아마 종교기관의 역할, 종교인들의 역할이 아마 정상적으로 사찰이라든가 스님들이라든가 불자들이 그런 문제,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개인이나 가정이 어려웠을 때 사찰에서 또는 스님들이, 불자들이 그런 문제나 아픔을 자기 아픔이나 자기 문제로 안고 뭔가 함께 모색을 하면 충분히 풀어갈 수 있는 길이 온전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제 또 사찰이 또 제 역할을 충분히 하지 않았을 때는 가정에서 또는 가족이 또는 친구들이 막 이렇게 이런 것들이 좀 어느 하나만 갖고는 해답이 나올 수 없는 거잖아요. 어느 하나만 갖고는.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봤을 때 어쨌든 우리는 지금 불교라고 하는 이제 종교, 그리고 불교라는 종교의 마당인 사찰, 그리고 불교라는 종교의 주역인 스님과 불자, 이게 이제 결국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불교가, 사찰이, 스님들이, 불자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그 얘기들이 좀 됐으면 훨씬 더 우리에게 현실적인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다만 끝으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여름은 덥습니다. 그렇죠? 또 더운 게 여름이죠. 더운 게 여름이고 여름은 덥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일까 하고 보면 우리는 너도 나도 여름은 시원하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이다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상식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름을 살려면 해운대를 갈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좋은 에어컨을 구입해서 또 설치하는 준비를 해야 되고, 여름을 시원하게 살라니까. 그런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여름은 덥게 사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여름을 기꺼이 덥게 살려고 우리가 작심을 하면 굳이 해운대를 가기 위한 준비, 특별하게 에어컨을 놓고 살아야 될 준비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이 자연의 법칙과 질서를 무시하고 여름이면 시원하게, 겨울이면 춥게 살기 위해서 여름이면 여름 더위와 전쟁을 하고 겨울이면 겨울 추위와 전쟁을 하고, 그래서 삶이 고단해집니다. 그것이 곧 자연 생태계의 재앙을 또 몰고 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마 이렇게 좀 정리해보면 삶이 좀 편하지 않을까. 여름은 덥다. 그리고 여름은 시원하게 사는 게 잘 사는 게 아니라 기꺼이 덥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이다. 왜 그런가? 여름은 더워야 꽃도 피고 수박도 익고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기도 하고 우리들의 삶도 가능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여름 더위와 전쟁에 쓰였습니까? 꽃을 피게 하는 여름 더위, 수박을 익게 하는 여름 더위, 우리 아이들을 씩씩하게 자라게 하는 여름 더위하고 전쟁에 쓰겠냐고요. 그러니까 우린 기꺼이 여름에는 덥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이다라고 하는 이런 논리와 확신을 갖고 삶을 바라보고 달아보면 아마 삶을 훨씬 더 가볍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더 의미 있게 갈 수 있지 않겠는가. 바로 그렇게 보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붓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보고 알고 살아가는 것을 바로 그런 붓다로 사는 것이라고 얘기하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바로 붓다로 사는 게 즉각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함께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렇지. 걱정이 되죠. 나는, 아니, 그런데 해법은 뭐냐면은요. 저는 우리 딸들한테 저기.